올 시즌에 이제 관중 동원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하셨죠?
그렇습니다. 13주차가 이제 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네.
평균 관중이 이제 14,200명이더라고요.
14,200명.
작년 13주차 때가 11,200명 이래서 이제 29%가 증가를 한 겁니다. 만약에 시즌 전체 관중도 지금처럼 29%가 증가를 하면 작년이 810만 명이었으니까 1,046만 명이 되는 거죠.
야, 1000만 관중 페이스군요.
예, 그렇습니다. 몇 년 전까지 국내 그리고 해외 할 거 없이 야구계는 공통적인 고민이 있었죠. 이제 야구 팬들이 노령화되고 있다.
네. 젊은 팬 유입이 잘 안 된다.
그렇습니다. 미래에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젊은 세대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특단의 대책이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메이저리그에선 막 그 경기 시간 단축을 위해 엄청난 뭐 규칙 개정 이런 게 최근 한 2, 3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조금씩 효과를 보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네.
올해 3월에 이제 미국에서 나온 기사인데, 이제 티켓 구매자, 표를 사서 입장하시는 관객의 중위 연령, 전체 이 티켓 구매자들 중에서 딱 가운데 연령이 2019년에 51세였는데 그 작년에 45세로 내려갔다.
네네. 아.
엄청 젊어졌다고 되게 좋아하는 이제 만프레드 커미셔너의 이제 이야기가 있었어요.
네.
메이저리그는 최근에 규칙 개정 때문에 좀 젊어졌는데도 아직도 이제 45세가
45세면 생각보다 <laughs> 되게 좀 고령인데요.
45세, 저보다 어리지만 어쨌든.
<laughs>
사실 이제 최근 한 2, 3년 사이에 관중석이 굉장히 젊어졌다는 느낌, 그 여성 팬들이 많아졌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데이터로 이제 드러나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많이 느끼죠. 예.
한국 야구장 관중석에서 제일 많은 인구 집단은 30, 40대가 아니라 20대다. 그리고 여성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근데 이 표는 6개 구단 판매하는 티켓링크 데이터예요.
티켓 링크. 예. 티켓 링크.
전체 티켓 구매자의 연령대별 비율입니다. 20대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더 높아졌네요. 예.
5.1%가 늘었어요. 작년 대비.
오.
모든 세대들 중에서 20대가 가장 많습니다.
오.
그 다음이 30대고, 이제 예전에 한국에서 가장 야구를 좋아하는 세대 40대, 50대 점유율은 이제 20% 초반대로 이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티켓 판매량은 모든 세대가 다 늘었는데 20대의 증가폭이 훨씬 폭발적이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20대가 차지하는 점유율 38%를 넘어섰고, 쉽게 말해서 지금 야구장 관중 10명 중에 4명은 20대 팬들입니다.
아. 네네.
이번에는 이제 두산과 키움의 티켓 판매를 맡고 계신 인터파크의 데이터인데, 인터파크에서는 2019년부터의 데이터를 주셨는데, 2019년에는 보시는 것처럼 20대 팬들의 비중이 21.8%였습니다.
인터파크. 네. 네. 네네.
2019년에는 가장 많은 집단이 30대 팬들이었어요. 35.1%로. 근데 이후로 이제 2020년 코로나 때문에 관계가 없었고, 21년부터 20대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이게 1, 2년 사이에 어떻게 이렇게 역전이.
네.
예.
그 5년 만에 20대 관객의 점유율이 거의 2배 가까이 지금 올라간 거죠.
와.
2019년에 20대 팬들이 21.8%였는데 올해 지금 42.1%.
네.
인터파크 데이터로는 그렇게 나오니까요. 이제 티켓을 구단 자체 앱에서 판매하고 있는 NC 쪽 데이터도 뭐 상황 비슷합니다.
네.
NC 구단에는 2022년부터 이 데이터가 있는데 불과 2년 전인 2022년에는 보시는 것처럼 40대가 20대보다 더 많았어요.
오.
근데 여기에는 약간 이 지역의 인구 구성도 좀 반영된 걸로 보입니다. 이제 지방에는 서울 수도권보다 20대 인구가 적고 고령층이 좀 많은, 그래서 모든 지방 도시들이 좀 겪고 있는 이제 어려움인데, 그 젊은 층이 지방 도시를 떠나고 수도권으로 몰리는 것 때문에 조금 더 그 40대 팬들, 나이 드신 팬들이 조금 더 많이 잡히는 경향들이 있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저기도 20대 관객이 해마다 증가를 해서 올해는 32.3%까지 높아진 상황이다.
네네네. 그렇죠. 네. 예.
가장 큰 점유율을 차지하는 세대 집단이 됐다. 그래서 이렇게 KBO 리그가 20대가 관객의 주류인 리그이다 보니 관객의 중위 연령도 굉장히 젊습니다.
네.
이제 롯데 구단에서는 올 시즌 티켓 구매자의 그 나이별 정보를 주셨어요. 근데 여기 따르면 티켓 구매자의 중위 연령이 29세였습니다.
네.
아까 메이저리그 티켓 구매자의 중위 연령이 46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29세. 와. 네네.
그러니까 한국이 미국보다 중위 연령이 한 16살, 17살 어린 거예요.
아, 롯데 사직구장은 확실히 젊어요. 제가 가서 느껴도.
근데 다른 팀들은 이제 5살 이렇게 범위로 이렇게 주셔서 정확한 중위 연령을 계산하기 어려웠지만 다 비슷하게 나옵니다.
예. 네.
그러니까 29세에서 31세 사이가 중위 연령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보다 이 중위 연령도 엄청나게 젊더라. 또 하나 재밌는 건 이제 성비입니다. KBO 리그의 관객은 남성보다 여성이 많습니다.
네. 아.
6개 구단 티켓을 판매하는 티켓링크 데이터를 보면 작년에 이미 여성이 남성보다 조금 많았고 올해는 여성이 더 늘어서 남성보다 9%가량 많습니다. 역시 남성도 이 구매자의 절대수는 남성, 여성 다 같이 늘었는데 증가폭이 여성 쪽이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 점유율이 여성 쪽이 더 높아진 상황입니다.
예. 음.
그래서 아까 이제 20대 많다 말씀드렸고 여성 많다 말씀드렸으니까 당연히 지금 야구장 객석의 최대 지분은 20대 여성입니다.
아.
보면 이제 세대별 성별로 다시 세분화해 본 건데 20대 여성이 24%를 차지합니다. 전체 관중 집단 중에 가장 많아요. 20대 남성보다도 꽤 많습니다. 그 다음에 30대 여성, 30대 남성. 저 보시지만 30대에서도 여성이 남성보다 더 많아요.
네. 그러네요.
예.
와.
그리고 전통적으로 한국에서 야구를 제일 좋아하는 집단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40대 남성은 5등.
음.
한참 뒤.
아, 바람직합니다. <laughs> 허구연 총재께서 이제 해설할 때부터 항상 이제 젊은 여성 팬들의 유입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셨었는데, 예, 원하시는 대로 되고 있네요.
네.
예.
그게 이제 6개 구단 티켓 판매하는 티켓링크의 데이터고요. 이제 두산 키움의 티켓 판매를 맡고 있는 인터파크의 데이터에는 20대 여성 팬들이 2019년부터 갈수록 늘어나는 좀 기세 같은 게 느껴집니다.
음.
2019년에 전체 티켓 구매자에서 20대 여성이 차지하는 비율은 17.9%였어요. 근데 해마다 적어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서 올해 25%.
어. 네.
4명 중에 1명은 20대 여성.
꾸준한 증가폭이네요. 네.
네, 그리고 작년 중에 여성 관객이 더 늘어나는 무언가 계기가 있었던 것 같다 싶은 것이 이제 이번에도 인터파크 데이터인데요. 작년 4월에는 보시면 보이는데 남성이 여성보다 약간 많았습니다. 거의 비슷했지만 많았는데 여성의 비율이 작년에 달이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늘어났어요. 그래서 10월에 55%를 찍었습니다. 돌파했습니다. 작년에 1년 사이 이제 여성 관객의 비중이 이제 6%포인트가 늘어난 건데 저게 어떤 이유일까는 이제 여러 추정이 가능하겠지만 일단 성비는 저렇게 나옵니다.
어떤 계기가 저 사이에, 예.
네. 시즌 중에 6%포인트가 늘었다. 그리고 젊은 여성 관객이 가장 크게 증가한 팀은 아마도 기아 타이거즈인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제 티켓링크에서는 개별 구단 이름은 노출 안 하는 조건으로 데이터를 주셨는데 기아 구단에서는 오히려 이제 이펙트는 보도해도 된다.
아,
흔쾌하게 허락을 해주셔서 기아 구단만 관객 데이터를 보여드릴 건데요.
네네.
맨 밑에 전체라고 보시면 여성이 66, 남성이 33이에요.
여성 66?
네, 2대1 비율입니다.
와, 두 배네요, 두 배.
챔피언스리그 티켓 구매자 3명 중에 2명은 여성 팬들이에요.
와,
작년에도 이미 여성 관객이 20% 가까이 많았는데 올해는 점유율이 더 늘어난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대부터 40대까지 전부 여성들이 많습니다.
그러네요.
네.
차이가 진짜 많이 나네요, 기아는.
꽤 납니다. 네.
오.
그리고 전체 관객에서 20% 여성이 차지하는 비중이 약 28%. 리그 평균보다 한 5% 더 많은.
아.
결론은 한국 프로야구 관중의 최대 집단은 몇 년 전까지 통념처럼 통했던 40대 아재가 아니고 저희 세대가 아니고 20대 그리고 여성이더라. 그러니까 미국, 일본과 달리 한국 프로야구는 청년 그리고 여성들이 사랑하는 컨텐츠다 하는 이야기.